혹시 자주 깜빡하시나요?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치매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치매 전조 증상 일곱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시간 감각의 혼란. 갑자기 요일이나 날짜를 헷갈리기 시작합니다. 두 번째, 익숙한 일상의 혼동. 매일 하던 요리 순서나 집에서의 위치도 헷갈립니다. 세 번째, 대화 중 반복. 같은 말을 여러 번 반복하거나 대화 흐름을 잊습니다. 네 번째, 물건을 엉뚱한 곳에 둠. 지갑을 냉장고에, 리모컨을 신발장에 두는 일이 반복됩니다. 다섯 번째, 계산 능력 저하. 간단한 금액 계산이나 숫자, 순서 기억이 어려워집니다. 여섯 번째, 시공간 인지력 저하. 집 가는 길을 헷갈리거나 익숙한 곳에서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성격 및 기분 변화. 의심이 많아지고 갑자기 공격적이거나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. 위의 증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꼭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세요.